여러분, 두 번째는 일 화에서 이어집니다. 두 번째는 바로바로 그거랑 똑같은데요. 자, 이게 뭐였지? 능력 이름이 블레이드 마스터랑 똑같은 치명적인 닌자. 자, 첫 번째는 플래시 스트라이크라는 건데요. 한번 해볼게요. 오, 소용돌이킥은 가까이에서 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스테, Scatter 써볼게요. 오, 대박. 네 번째, 폭발적인 슈리켄. 오, 자, 이대로 남아 나를 볼 수 있습니까? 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대로 계속 게이지를 채워주겠습니다. 그리고 원래 제가 가강전을 잘 안 하거든요. 그냥 한번 해보려고 재밌을 것 같은데 비공섭 재밌는, 재밌는데 혼자 하니까? 그 같이 하면 재미없다는 뜻은 아님. 와우. 아니면 제가 왜 비공섭을 만드는지 아십니까? 사람들이 얘, 얘, 얘 훈련시키는데 나한테 공격을 했다. 계속 채워주겠습니다. 와. 오, 잔인해. 그리고 이 일반 주먹 능력은 오, 호잇! 이대로 소용돌이킥! 이대로 계속 나를 볼 수 있습니까를 채워주겠습니다. 자, 이제 몇 개만 더 때리면 되는데요. 이쪽 두 번째 효과 보여드립니다. 오! 대학사. 오! <laughs> 네 번째로 플래시 스트라이크 똑바로. 오!
오! 대학살. 똑바로. 죽었습니다. 자, 이거는 별로 별게 없어가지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하나, 둘, 셋, 뿅. 네, 다음 리뷰는 음, 저랑 똑같이 잔인한 악마입니다. 네, 첫 번째는 홈런. <clears throat> 두 번째 비틀기. 오, 세 번째 그랜드 슬램. 잘 맞춰야 되겠어요. 네 번째 파울볼. 이제, 이제 나를 볼 수 있습니까를 채워보겠습니다. 펌핑된이라고 써있는데요, 이거. 저건 신경 쓰지 마시고 이렇게 계속 채워주겠습니다. 그냥 때리면? 오, 야구파타로 때리면. 오, 멀리서? 이거는 멀리 하세요. 오, 잔인해. 아, 이래서 잔인한 악마구나. 아이고. 오, 우와, 제대로 먹었다, 씨. 아, 이거를 잘해야 돼. 홈런. 비틀기도? 오, 좋은데요? 생각보다 좋아요. 자, 다시. 죽이고 있어요. 헛, 헛. 어. 마무리 중인데요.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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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와.
해주시면 끝. 생각보다 강한데요? 와우. 어, 됐다. 아우, 아깝다. 됐다, 됐다. 오, 곧 있습니다. 너무 기대돼요. 얘만 죽이면 됐습니다. 이제 얘 또 엄청난 능력을 발휘해볼게요. 오! 잘 가, 토네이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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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 갔어? 오! 잔인한 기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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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차이! 데스블루. 오! 마지막으로 장. 이렇게 능력을 확인해봤습니다. 다음 능력은 하나, 둘, 셋, 뿅. 다음 능력은 와일드 신명이라는 겁니다. 아무것도 없지만 베르세크르라는 게 있는데요. 네. 자, 첫 번째 분쇄 견희 이. 오, 얘도 조금 강한데요. 두 번째 풍력 폭풍 분노 이라는 건데요. 오, 돌관. 첫 번째는 돌관이었어. 네 번째, 뭐 영어는 몰라가지고 푸시만 말할게요. 푸시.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아, 잠깐. 돌관. 나왔니? 얘는 별, 별로 피가 안 나. 음. 돌관. 어. 됐다. 생각보다 재밌네요, 가강전. 처음 하는 게 아니긴 한데 이거 가강전 재밌다. 그렇지. 이 캐릭 추천할게요. 비공썸 만드세요. 공짜니까. 얘, 얘 죽이는 거 꿀잼. 좋았어. 연차. <laughs> 자. 와, 따라간다. 오.
이것도 정말 대단한 기술이 얼마 안 남았어요. 이것만 때리면 됐다. 넌 이제 죽은 목숨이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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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우주 스트라이크. 오! 이제! 우와! 죽은 거 아니야? 신형 리코체트 탕, 탕, 후루, 후루. 끔찍한 폭풍. 어디였어? 나 빨리 써야 돼.